초음파 세척기의 핵심 구성은 바로 진동자 트랜스듀서와 SUS 진동판입니다. 이 진동자는 SUS로 된 평평한 판 아래에 부착되어 있으며 고주파 전기 신호를 진동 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. 진동자가 작동하면 SUS 진동판 전체에 초당 수만 번의 진동이 퍼지며 그 진동은 물로 전달됩니다. 이때 수중에는 cavitation이라 불리는 미세 기포가 생깁니다. 기포는 순간적으로 생성됐다가 터지며 부품 표면의 기름때나 미세한 이물질을 효과적으로 분해합니다. 이 방식은 접촉 없이 세척이 가능해 정밀 부품이나 손상에 민감한 소재에도 매우 적합하죠. 또한 SUS 진동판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부식에도 강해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초음파 진동자와 SUS 진동판의 조합은 강력하고 균일한 세척 효과를 제공하는 핵심 기술입니다.